음. 하이매쓰 첫 단원 지수하고 거듭제곱 단원인데요. 여기 좀 그 단원이 내용이 쉬워요. 사실은 쉬운데 문제는 맨 처음에 등장하는 이 거듭제곱근의 그 개념 있지요. 그 개념 부분에서 오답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사실 그 부분을 갖다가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꼭 하나씩 나와가지고 그것도 맨 첫 번째 문제로, 보통 시험에서 맨 첫 번째 문제로 나오거든요. 근데 오답이 유례없이 높아요. <clears throat> 그 부분을 좀 해결을 좀 하고 좀 넘어갔으면 좀 좋겠어요. 하고 좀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우선 뭐 맨 처음에 거듭제곱 이거 지수 부분 나오는 거는 내가 특별히 설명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 부분 설명해야 된다면은 좀 문제가 좀 있어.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거듭제곱근에 대해서 자, 아, 요 프로젝터는 뭐 필기할 공간이 좀 더 나오게 하기 위해서 좀 꺼버리고요. 자, 여기 하이매쓰에 구 번부터요 이십일 번까지 문제가 있는데요. 앞에 몇 개는 내가 좀 같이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직접 하세요. 직접 하고 그 다음에 상황을 보도록 합시다. 직접 하는 게 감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어요. 직접 좀 손으로 만져봤던 거거든요. 자, 우선 사의 제곱근, 사의 제곱근, 제곱 이거하고 제곱근 사하고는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사의 제곱근은 뭘 의미하는 거예요? 네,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 근에 관심이 있어요. 방정식의 근에 관심이 있는 거야. 자, 사의 제곱근, 사의 제곱, 근에 관심이 있어요. 두 개 나오죠? 제곱해서 사 되는 수. 네, 누가 있어요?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양수, 음수 두 개 나와요. 두 개 나와. 제곱근 사는요, 그냥 영어로 얘기하세요. 루트 사야. 루트 사. 이거밖에 없어요. 음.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숫자인지 알지? 어, 어떤 숫자니? 네, 플러스 이야. 선생님, 마이너스 루트 사는요? 그거는 마이너스 제곱근 사 이렇게 표현해, 표현해 줘야 돼요. 네. 마이너스 제곱근 사 이렇게 쓰면 돼요. 네. 제곱근 사는 그냥 이 기호만 얘기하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삼의 제곱근, 삼의 제곱근, 그래. 삼의 제곱근 뭘 의미한다? 제곱해서 삼 되는 숫자를 의미한다. 제곱해서 삼 되는 숫자 두 개 있죠. 정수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x는 루트 삼하고 그리고 요놈하고 절대값은 같고 부호는 정반대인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삼 제곱하면 삼 되는 거 맞죠? 네. 그 다음에 제곱근 삼은요? 제곱근 삼은 그냥 루트 삼이야. 영어로 얘기해. 됐어요? 어, 됐어요. 요거만 얘기하는 거야. 제곱근 삼은. 제곱근 삼은 그냥 기호야, 기호. 제곱근 앞에 붙어 있, 숫자 앞에 붙어 있으면 이건 그냥 기호예요, 기호. 얘가 의미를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어요. 자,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 네. 뭘 찾아야 돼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구 되는 숫자를 찾는 거야. 방정식 풀면 되지요. 풀면 돼요. x제곱 플러스 구는 영. <laughs> 자, 그래서 x 억지로 인수분해 할게요. 플러스 삼 아이 x 마이너스 삼 아이는 영. 바로 풀어도 되지, 이런 거는. x는 뭐예요? 네. 플러스 삼 아이가 있고 마이너스 삼 아이가 있어요. 됐나요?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 두 개 나와요. 마이너스 구의 제곱근 두 개 나온다. 음. 근데 실수는 아니야. 허수야. 음. 제곱해서 마이너스 구가 되는 숫자 몇 개 나온다? 실수고 허수고 나발이고 다 따져, 다 따져가지고 몇 개 나와요? 두 개 나와요. 그 다음에 제곱근 마이너스 구. 네. 그냥 써요. 이거예요, 그냥. 네, 이거예요. 얘가 바로 뭐예요? 요놈 있죠? 요놈이에요. 루트 삼 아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구. 이렇게 쓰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요놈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래서 기호로는 썼지만 얘가 실수라는 보장은 없어요. 기호로는 쓸 수 있는데 얘가 실수라는 보장은 없다. 어, 허수야. 음. 자, 그 다음에 팔의 세제곱근 좀 더 해볼게요. 팔의 세제곱근. 팔의 세제곱근 세제곱해서 팔 되는 숫자 방정식 풀어볼까요? 자, 어떻게 돼요? 더 나와볼게요. x 마이너스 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는 영. 그래서 이 부분을 만족하는 거 x는 이. 그죠? 이 부분 만족하는 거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사는 영. 인수분해도 안 되고, 네, 실근 같지도 않지요. 그냥 혹시 쓰면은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그래서 팔의 세제곱근은 몇 개 나와요? 세 개 나와요. 실수, 허수 싸그리 합쳐가지고요. 하나는 실수 나오고 두 개는 허수 나와요. <clears throat> 됐나요? 음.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 이런 것도 구할 수 있을 거야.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은요. 어, 세제곱근은 네, 구하면은 어떻게 나와요? 네, 세 개 나오겠죠. 세 개 나오는데 하나는 실수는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허근 두 개가 더 나올 거야. 직접 한번 해봐요, 이거는. 자, 세제곱근은 세 개 나온다. 허수, 실수 하나, 허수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 나온다. 어, 선생님, 세제곱근 팔은요? 세제곱근 팔은 그냥 기호로 그냥 이렇게 쓴 거예요. 음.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그냥 기호로 쓰세요, 이거요. 어, 이거야, 그냥 이거. 더도 덜도 없어. 어. 그냥 기호로 이렇게만 쓰면 돼요. 어. 얘가 실수인지 허수인지 판단은 나중에 할 거예요. 그냥 기호예요, 기호. 자, 그래서 n제곱근 a 하고 얘는 그냥 기호야. n제곱근 a는 기호야. 됐어요? n제곱근 a는 기호고요. 얘가 n제곱근 a, n제곱근이 a를 꾸며주고 있어요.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자, n제곱근 a 그냥 기호예요. a의 n제곱근 하면은 a의 n제곱근, n제곱근이 뒤에 나와요. a의 n제곱근 하면 n제곱해서 a가 나오는 그런 숫자 몇 개 나와요? 그런 x. 네, 실수허수 다 합쳐서 n개 나와요. a가 영만 아니면. a가 영이면은 저기 x는 영 하나밖에 없어. 거듭제곱 막 해가지고 영 되는 숫자는 영 하나밖에 없거든. 그 경우만 빼고는 얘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거듭제곱해서 a가 n번 거듭제곱해서 a가 나오는 숫자 영만 아니면은 실수허수 다 합쳐가지고 몇 개 나와요? 총 n개가 나와요. 네. 그 얘기들을 갖다가 이십일 번까지 해가지고 쭉 한번 직접 한번 해보세요. 기호로 특별하게 쓰지 않아도 구할 수 있으면 그냥 이렇게 기호로 쓰시고요. 특별하게 기호를 써야 되겠다라고 하면은 요런 기호 쓰시면 돼요. 요런 기호 쓰시면 돼요. 요건 계산할 수 있죠? 얘는 이예요, 이. 어. 자, 기호로 계산할 수 있으면 기, 기호로 쓰지 않을 수, 않을 수 있으면 기호로 쓰지 마시고요. 자, 빨리 이십일 번까지 동영상은 멈추시고요. 동영상은 멈추고 그리고 이십일 번까지 일단 풀고 그 다음 얘기를 진행해 나가 보도록 하자고요. 빨리 풀어. 자, 이제 다 푸셨나요? 네. 해놓고 나서 보니까 특징들이 나타나죠? 무슨 특징들이, 나, 무슨 특징들이 나타나요? 네. 세제곱근. 누구의 세제곱근? 어, 누구의 세제곱근? 자, A의 세제곱근. 세제곱근. 즉, 세제곱해서 A가 나오는 숫자는요, 실수는 몇 개 나오니? A가 양수, 음수 상관없이 무조건 몇 개 나와요? 실수 딱 하나 나오지. 나머지는 다 허수가 나와요. 자, 왜 그러냐면은 그래프 때문인데요. 함수의 그래프 볼게요. y는 x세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a 값이 여기 있어요. A 값이 뭐 오야. 그러면 이 숫자가 뭐니? 이 숫자가 뭐야? 그래프, 그래프 읽을 줄 알잖아. 자, 좌표가 뭐예요? 어, 누군가를 갖다가 누군가를 대입했더니 세제곱했더니 오가 나오더라. 요 숫자가 바로 뭐예요? 세제곱해서 오가 나오는 수. 기호로 쓸 수 있죠. 에, 에, 실수기 실수인데 특별하게 기호로 써야 되니까 얘를 세제곱근 오라고 이렇게 딱 이름을 써준 겁니다. 그 숫자 하나 나오고요. 더 이상 표시될 수 있는 숫자가 없잖아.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오. 세 번 거듭 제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나오게 되는 숫자 있어요. 요, 요 새끼 있어요. 요거. 이거는 세제곱근 마이너스 오라고 딱 이름을 붙여주면 되는 거죠. 실수의 실수. 어, 어, 마이너스 팔 해볼까? 세제곱해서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얘도 실수예요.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네. 팔도 해볼까? 팔. 얘가 바로 뭐예요? 세제곱근 팔이야. 실수 하나 나와요. 나머지는 그래프로 수직선의 표시가 안 돼요. 안 된다는 얘기는 존재하지 않는 숫자라는 얘기거든요. 허수란 얘기예요. 자, 세제곱근 중에서 보면은 세제곱근 A의 세제곱근 A 값이 양수여도 되고 음수여도 돼요. 실수인 거 하나 나와요. 그리고 나머지는 싹은 다 허수예요. 그리고요, 세제곱근뿐만 아니고요, y는 엑스 오제곱도요, y는 엑스 오제곱도요, 엑스 칠제곱도요. 이게 홀수, 홀수로 돼 있으면은 그래프 이런 형식으로 돼 있어. 더 빨리 올라가고 더 빨리 내려가고 이런 차이만 있어요. 그래서 x 하나당 y 하나씩 무조건 만나요. 그래서 y 값이 음, 양수도 나오고 음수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백 이런 거예요. 다섯 제곱해서 마이너스 백 나오는 숫자 있어요. 실수 중에서. 이게 뭐, 뭐냐고요? 나도 모르지.
아무튼 있어. 어, 수치선에 표시가 돼. 이렇게 있어. 네. 그리고요. 네. <clears throat> 됐나요? 자, 세제곱근 마이너스 팔 이런 건 요런 놈이에요. 그런데 좀 재미난 거 하나 있다? 뭐가 재미있어? 어, 세제곱근 안에는 다섯 제곱근 안에도 음수 들어갈 수 있어요. 걔 실수예요. 실수. 실수예요. 자격이 있어요. 근데 마이너스 팔 돼 있으면은 마이너스 세제곱근 팔하고 같은 거다. 어, 세제곱근, 홀수 제곱근 안에 음수 들어가 있으면 음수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밖으로 뿅 빼놔도 됩니다. 계산 규칙이. 계산 규칙 왜 그런지 눈에 보이죠? 이거 원점에서 대칭이잖아. 대칭, 대칭이니까 부호만큼 다른 거잖아. 얘하고 얘하고는 어떻게 돼요? 부호만큼 다른 거야. 음. 그래서 얘는요, 얘하고 부호만큼 달라요. 그래서 마이너스 앞으로 빵 빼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에 <clears throat> 네제곱근, 제곱근도 마찬가지고 네제곱근도 있었어요. 제곱근 어, 보면은 십육의 제곱근 하면은 뭐 나왔어요? 네, 십육의 제곱근 하면은 네, 구체적 숫자도 있었어요. 여기 마, 사, 마이너스 사. 뭐 기호로도 쓸 수 있지. 루트 십육. 얘는 마이너스 루트 십육. 루트 십육이 사예요. 자, 양수분만 이렇게 루트로 딱 표현해줘요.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근데 보니까 어 십육의 제곱근, 십육의 네 제곱근 해볼까? 십육의 네 제곱근 y는 x 네 제곱, y는 x 네 제곱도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 y는 x 네 제곱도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요. 음. 어, 점 찍어서 해봐. <laughs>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네, 네 제곱근 십육. 구체적으로 우리 숫자로도 알 수 있어. 뭐야? 얘 이야. 음. 마이너스 네 제곱근 십육하고 어 뭐야? 절대값은 똑같은데 사는 작게 써야 돼. 어, 어, 절대값은 똑같은데 부호가 다른 놈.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런데 여기 짝수가 네 제곱근 x의 여섯 제곱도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어, 마이너스 십육의 네 제곱근 이런 건 실수로는 없어요. 실수로는 없어. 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십육 대, 야, 네 제곱 해가지고 음수 나올 수 있겠냐? 실수 중에서? 없지요. 네, 없어요. 십육의 네 제곱근 아까 구해봤을 거야. 십육의 네 제곱근은 총 네 개 나와요. 네 개. 십육의 네 제곱근은 네, 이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이 아이하고 마이너스 이 아이하고 총 네 개 나와요. 실수 두 개, 허수 두 개 나와요. 그래서 짝수로 돼 있는 거 네 제곱근, 제곱근, 뭐 여섯 제곱근 이런 거는요. 요 숫자가 양수일 때는 실수인 거 요렇게 두 개 나와요. 나머지는 싸그리 허수야. 음.
그러니까 십육의 네 제곱근 실수인 거 두 개, 허수인 거 이렇게. 그런데 이제 요게 음수가 되잖아? 그럼 네 제곱해서 마이너스 십육 되는 숫자 없어요. 실, 허수 중에서만 몇 개 나와요? 네 개 나와요. 네 개가 전부 다 허수예요. 네. 상상 속의 숫자죠. 허수라고 하는 거는. 네. 실제로 존재하는 숫자는 아닙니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문제를 간단하게 좀 풀어보자고요. 간단하게 풀어보자고. 자, 앞에 오십오 번에 있는 저기 뒤에 문제야. 오십오 번하고 오십팔 번 두 개를 풀어보는데 어, 오십팔 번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자, 제곱근. 자, 칠의 제곱근, 사십구의 제곱근은 칠이다. 사십구의 제곱근은 칠이다. 이렇게 제곱근이란 말이 뒤에 붙어 있으면 뭐라고요? 방정식의 해라고요. 네. 제곱해서 사십구가 나오는 숫자는 칠이다. 걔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죠. 방정식의 근에 관심이 있다니까 누구의 근은, 제곱근은 제곱해서 사십구가 나오는, 나오는 요런 방정식의 근은 칠이다 라고 했으니까 틀렸어요. 마이너스 칠도 있잖아요. 됐나요? 네. 제곱근 구는 두 번째 거 제곱근 구, 루트 구, 그냥 루트 구야. 루트 구가 마이너스 삼하고 삼이에요? 그냥 얘는 그냥 삼이잖아. 네. 구의 제곱근은 이렇게 물어봤다면 요게 맞는 얘기가 되겠죠. 구의 제곱근은 이러면은 제곱해서 구가 나오는 수. 제곱근 구는 제곱근이란 말이 숫자 앞에 붙어 있으면 그냥 기호예요, 기호. 네. 자, 봅시다. 삼은 세 번째 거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이다. 자, 마이너스 일의 제곱근을 찾고 있는 문제죠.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숫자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어요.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숫자. 마이너스 일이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 되니? 그거 아니잖아. 네. 자, 그 다음에 팔십일의 네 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세 개다. 자, y는 x 네 제곱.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요. 어떻게 생겼어? 팔십일. 함수값이 팔십일 나오게 되는 숫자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양수함수 두 개 있어요. 구체적으로 삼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두 개 있어요. 어, 구체적으로 숫자를 못 쓰겠으면은 네 제곱근 뭐 팔십일 이런 식으로 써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두 개 나와요. 실수인 거 두 개 나와요. 여러분들 여기 진입 판정하는 문제 중에서 문제에서 이런 거 나오면은 음, 그 약간 헷갈린다 싶으면요, 네제곱근 뭐 이런 거 짝수 나오면은 무조건 짝수 얘기, 무슨 짝수 얘기 나오면 대표적으로 그냥 이 쓰시면 되고요. 짝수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이인 경우 생각하시면 되고요. 홀수 나오면 무조건 삼인 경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어, 답 좀 빨리 찾을 수 있어요. 제대로 찾을 수 있고요. 자, 실수인 것은 두 개, 허수인 것 두 개예요. 오십팔 번에. 그 다음에 오십팔 번에 다섯 번째 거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중에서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나오는 숫자. 됐어요? 방정식 이항해가지고 인수분해해서 풀어보시면요, x는 마이너스 삼 나오고요, 허수 두 개 나와요. x는 이분의 얼마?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 루트 삼 아이. 네, 요렇게 두 개 나와요. 실수인 것은 하나 나와요. 자, 세제곱해서 y는 x제곱 됐나요? 세제곱해서 얼마? 마이너스 이십칠 나오는 거. 그런 거 어떻게 해요? 하나 있어요. 이십칠 나오는 것도 물론 하나가 있죠. 자, 홀수 제곱근, 세제곱근 중에서 네, 요 숫자가 양수건 음수건 안 따지고 세제곱근에서 세제곱해서 이십, 어떤 숫자가 나오는 거 실수인 것은 하나 있어요. 나머지는 다 허수예요. 여기 부분이 좀 헷갈릴 거야. 여기 부분이 좀 헷갈려요. 자, 그 다음에 어, 오십오 번은요, 그냥 중학교 때 배운 지수법칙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아무런 어려움 없을 겁니다. 그러면요, 자, 여기 거듭제곱근 뜻 해가지고 네, 그러면은 동영상 지루할 테니까요. 지루할 테니까 <laughs> 잠시 끊었다가 다음 거 보도록 하자고요.